예, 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 한 구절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어로 보겠습니다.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여기에서 not but 용법이 나옵니다. Not 다음에 아니고 but 다음이라면 뜻입니다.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멸망이 아니고 영생을 가져온다는 뜻입니다. 믿기만 하면. 감사합니다.